네, 다음은 대한불교 조계종 마하사 주지 정묘법 시민당 주교 도림 정사님, 윤창수 개인택시 반야회 회장님, 태고종 부산종무원 부원장 태명스님,
대중에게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발원합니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자, 심사위원장으로 전 교육과학기술부 일 차관을 역임하신 설동근 부산불교 총연합신도회 고문님을 모시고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사 회 부산불교대상 수상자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 양재승 회장님 두 분이 선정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먼저 제삼 회 부산불교 대상 대상 주식회사 국제식품 회장 정창교.
할 수 있기를 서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산불교연합회 수석부회장 영재 스님께서 봉행사를 봉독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부산광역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우리 부산을 부처님의 가피와 자비로 환하게 밝혀줄 이천이십이 부산 연등축제의 성대한 개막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불기 천오백육십육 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부산연등 축제의 서막을 알리는 점등식에 오신 시민불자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꽃이 지고 난 자리에 신록에 채워지고 있습니다. 생의 자리를 멸이 대신하고 멸이 다시 생을 일으키니 부처님께서 설하신 생멸의 이치를 고스란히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
양재구 불교연합회 회장 보당 스님, 부산불교연합회 부회장 법일정사님, 대한불교 법계종 총무원장 대원 스님, 해동 용궁사 주지 연규 스님, 한마음선원 부산지원장 해도 스님, 조계종 포교사단 부산지역단 단장님. 자, 지금 이곳 송정현 광장에는 아주 아름다운 그 연등 그리고 자몽이 등의 불꽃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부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봉축하고.